여러분 안녕하세요. 봄이 왔나 해서 옷을 벗었다가 다시 옷을 꺼내 입을 정도로 찬바람이 셉니다. 여기는 소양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곳이 잘 보이는 춘천 봉의산 소양정입니다. 오랜 세월을 두고 많은 시객들이 이곳을 찾아 글을 남긴 유서 깊은 곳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베트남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씩 꺼내볼까 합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 베트남과 깊은 인연을 맺어왔습니다만 저의 대학원 제자가 베트남의 유수대학에서 중견학자로 활동하고 있으며 또한 제가 펴낸 이 지역에 관한 책들이 호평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베트남의 명소인 하롱베이에서 열린 빈곤 퇴치에 관한 국제회의에 참석했다가 보고 느낀 몇 가지 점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지도상에는 베트남, 라오스 북부지방과 중국의 국경지역, 그리고 베트남의 하롱베이와 홍하델타의 위치를 보여줍니다. 조금 면구스러운 일이기는 하나 하롱베이와 홍하델타 이야기가 기록된 저의 졸조가 참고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버스로 베트남으로 들어올 때 맞아준 환영판입니다. 하노이 시민의 안식처인 호수와 하루를 여는 새벽 번개시장의 모습을 보기 위해 거리로 나섰습니다. 거리에 인도를 차지한 새벽 번개시장은 냉장시설이 없는 가판대 위에 올려놓은 소고기, 돼지고기, 그리고 우리 안의 닭과 싱싱한 채소 등을 사러 나온 손님들과 상인들의 흥정 모습은 우리와 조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출근길을 정신없이 보다가 조용한 호치민묘에 왔습니다. 호치민 사후 그의 뜻과는 달리 공산 지도자인 레닌, 모택동, 김일성, 김정일 등과 같이 방부 처리되어 영구 안치되어 있음을 봅니다. 하노이에서 하롱시티로 가는 도중 불고기, 메밀막국수 등 한글로 쓴 식당 간판과 관광버스 등이 의뢰이 들리는 관광상품 등을 파는 휴게소입니다. 풍요롭고 비옥한 홍하델타 사이를 달리면서 베트남 전쟁 당시에는 미 공군의 주요 공격 대상 지역이었지만 지금은 나라 번영의 상징임을 느낍니다. 국제 심포지움을 세계적인 명승지 하롱베이에서 개최한 것은 이 지역의 관광자원을 더욱 홍보하기 위한 베트남 측의 배려로 생각되더군요. 이 국제 워크숍은 메콩강 유역국가의 정책 입안자들을 위한 모임으로 개발도상국이 안고 있는 다양한 문제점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1970년, 80년대 우리나라 농촌 개발을 위한 새마을운동의 교훈이라고 하는 주제로 발표한 바 반응이 좋아 나중에 같은 내용으로 서울과 파키스탄, 스리랑카 등에서 발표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Welcome my hometown.
Thank you.
Welcome Halong City.
아파트 옆집에 바로 베트남
생각 있으면 당연히.
여러 번 와본 하롱베이, 올 때마다 하롱베이 섬들 모습은 그대로인데 어찌하여 만나는 사람은 다를까요? 어떨 때는 호주에서 온 대학생들, 영국에서 온 젊은 연인들, 남미에서 온 노부부 등 때에 따라 다른 지역에서 오는 사람이건만 만나는 얼굴은 하나같이 신기해하며 즐거운 얼굴뿐이네요. 하롱베이가 유명해서 영화나 소설 등이 유명해진 것인지, 영화나 소설이 흥행하여 하롱베이가 상승세를 탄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신비로움은 더해지면 더해졌지 약해지지 않네요. 해안가에 앉아 하롱베이 섬들을 보면 마치 대함대의 상륙부대가 돌격해 들어올 자세로 보이네요. 베트남은 델타의 나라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지요. 메콩 델타와 홍하 델타에서 생산되는 쌀이 전국의 65% 이상 차지하니까요. 농가 1호당 평균 경지 면적이 0.25헥타로 무척이나 가난한 농촌입니다. 그러나 간혹 보이는 상업화된 도시 근교 농가는 예외입니다. 홍하 델타를 이루는 북베트남의 젖줄인 홍강을 건너기 위해 나루터에 나온 아낙네의 바나나 한 다발을 사들었습니다. 이게 노 짓는 방식이요. 이게 특이해요.
We have how you buy with the with the on with the
반응이 없어요.
여러분 좀 괜찮았나요? 베트남이 자랑하는 세계적인 명승지 하롱베이나 오랜 역사와 문화 전통이 담긴 공연 등을 보노라면 개인의 걱정이나 나라의 시름을 잠시나마 잊게 해줍니다. 그러나 뒤돌아서서 현실을 직시해보면 여전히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음을 봅니다. 베트남을 올 때마다 빠르게 변하는 모습에 감탄하곤 합니다만 자연과 환경이 보존되고 개발이 잘 이루어져 개인의 삶과 나라의 경제적 수준이 높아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그러면 또 뵙기로 하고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